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삽은 왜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가라는 이 신앙적인 고민에 깊이 빠졌었는데 성소에 들어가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비로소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깨달음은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입니다. 바로 영원의 시선으로 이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삽은 더 이상 악인의 형통함을 질투하지도 않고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도 않습니다. 아삽은 형통함, 즉 복에 대한 기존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그렇죠. 영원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니 더 이상 이 세상의 형통함, 이 세상의 복에 대한 개념이 이제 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동양에서는 한국, 중국, 일본, 특히 이 유교적인 바탕이 있는 이 동양에서는 복이라고 하면 오복이라고 합니다. 다섯 가지 복을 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보면 예전에 그 오복 치약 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다섯 가지 복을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가 장수입니다. 장수. 오래 사는 거죠. 두 번째가 물질의 복, 재물의 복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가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편안한 상태를 이제 세 번째 복으로 이야기하죠. 네 번째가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사는 것, 그것을 이제 네 번째 복으로 여겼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복이 무엇인가 하면 편안한 죽음을 다섯, 이제 다섯 번째 복이라고 여겼죠. 이 다섯 가지 복 좋죠. 장수하고 재물이 있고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평안하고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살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 이것이, 이것이 이제 동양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복, 큰 복이다 해서 다섯 가지 복을 예로 들었습니다.
아삽도 이전까지는 이런 복들을 생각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애초에 아삽이 처음부터 하나님께 왜 악인이 형통합니까? 라고 물었던 이유가 뭘까요? 악인들이 이런 다섯 가지 복을 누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 따져 물었잖아요. 왜 악인들이 이렇게 형통합니까? 왜 악인들이 이런 복을 받습니까? 이래 따져 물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아삽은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추구해야 될 전혀 다른 개념의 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라고 합니다. 아삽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곧 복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시골집은 이 재래식 화장실 이 집 밖에 있었습니다. 보통 대부분 그랬잖아요. 그죠? 화장실이 집 밖에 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 어릴 때 밤에 그 화장실 가는 것이 참 무섭습니다. 그래서 밤에 배가 아파서 이제 화장실에 갈 때에는 늘 이제 어머니하고 같이 가죠. 엄마는 화장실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고 저는 화장실 안에서 이제 볼일을 봅니다. 그렇게 이제 볼일을 보다가 갑자기 조용해지면 갑자기 두려움이 확 몰려오죠. 어, 지금 밖에 엄마가 있나 없나? 나 혼자 화장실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때문에 두려움이 확 몰려옵니다. 그때는 엄마 밖에 있나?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엄마가 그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래 있다. 바로 화장실 문 앞에서 들려오는 그 엄마 목소리에 얼마나 그 순간 이 마음이 편안해지겠습니까? 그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이런 겁니다. 우리네 인생 가운데 몰려오는 다양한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인생은 두려움을 완전히 떨쳐내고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다양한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인간 안에 본성적으로 죄인들 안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삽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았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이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로 삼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외로움 때문입니다. 외로움. 사람은 누구나 다 또 외로움을 느끼죠. 요즘은 이 핵가족 사회를 넘어서 일 인 가정 사회로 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외로움이 점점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주변에 한번 보십시오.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혼자 사는 분들이 많고 또 젊은 사람들도 요즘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외로움은 단순히 이제 한 개인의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이제 사회적인 문제로 다뤄야 할 지경이 되었습니다. 노인들의 고독사, 히키코모리라고 해서 젊은 사람들 중에 은둔형 외톨이가 되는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 언젠가 어느 신문에서 봤는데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은 외로움을 적게 느끼는 사람에 비해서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두 배나 더 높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단순히 한 개인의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한 인간과 또 다른 인간이 서로 이 친밀감이라는 그런 정서를 형성하지 못하고 혼자 되었을 때에 주는 이 외로움이 이와 같은 다양한 문제들을 발생하고 있는데, 하물며 우리 인간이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와 친밀감이 형성되어 있지 않다면 거기에서 오는 이 근원적인 외로움은 실로 감당할 수 없는 공허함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창조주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그 거리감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 외로움을 대체하기 위해서 쾌락에 빠져보기도 하고, 그러다가 결국 중독에 빠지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친밀해지십시오. 그것이 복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모든 인생들에게 제일 큰 형통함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가까이 함으로 누리는 그 형통함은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의 형통함이 아니라 영원한 형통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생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제일 큰 이유, 세 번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복이라고 여겼고 또 어떤 복을 갈망하면서 살아왔습니까? 형통함의 기준이 무엇이었습니까? 아삽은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주를 멀리하는 자는 다 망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는 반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두려움, 외로움이 없는 영생의 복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